자, 지금 비누 사무실에 들어왔는데 이놈이 오늘 또 늦습니다. 오늘 10시에서 11시 사이에 오기로 했는데 11시 20분이거든요 지금? 지금 볼일 본다고 좀 늦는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늦네요. 아 참, 여기 사무실 문은 직원분이 열어주셔가지고 제가 들어왔는데 숨어있다가 좀 놀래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응징을 좀 당해야 돼. 아니 뭐 이놈은 뭐 만날 때마다 늦어. 맨날 늦어 그냥 아주. 지금 한 10분 전에 오고 있는 중이라 그래놓고 아직도 안 오고 있어요. 11시 24분. 전 참고로 11시쯤 도착했습니다. 25분을 태워?
어? 신발이 여기 나와 있는데 무슨 소리야?
아니 잠깐만.
신발이 있잖아요.
아 맞다. 신발을 못 숨겼네.
신발이 있는데.
아! 늦었다고 지금 선물로 대체하는 거야?
이거 얘 때문에 원래 나 9시에 일어났는데 얘 때문에 늦었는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뜯겨?
또 민심 잡으려고 또. 아 진짜 주는겨? 아 일부러 주지 않아도 돼.
아, 그건 아니고.
야 씨.
또 이제 추석 아닙니까?
와.
예, 또 추석 아닙니까? 예, 추석이라서 제가 준비했어요.
아, 오늘 좀 늦은 거 그냥 싹 날아가네요.
아니야.
와, 또 역시 돈이 최고야.
이거 원래 주려고 했고 내가 주문해서 받은 거라서 미리 주문해놓은 거야. 형 오기 전에 훨씬 전부터.
아, 고마워. 사람 좀 늦을 수도 있죠, 여러분들. 많이 늦은 것도 아니고, 예. 뭐 살라고 늦은 건데.
아, 우리 냉동실이 너무 작다.
비누가 개념이 있어 보면은 애가 사회생활 많이 해가지고. 자, 여러분들 드디어 숙제검사 맡으러 왔습니다. 인성이 좋으신 우리 선생님께. <laughs> 저는 뭐 선물도 준비해 주시고 약속 시간 좀 늦는 거야?
<laughs> 아, 예, 뭐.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예. 자, 일단 오늘 점프대까지 할 수 있는 거 내가 한번 보여줄게.
음? 아, 오케이.
그동안 연습 솔직히 말하면 막 미친 듯이 빡세게는 못했는데 좀 했거든.
빡세게 안 했다고?
빡세게 안 했는데 어쨌든 나 네 숙제 낸 부분까지는 했잖아. 어쨌든 거기까지 하시라면서요, 선생님.
아니, 뭐 하세요. 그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어차피 L1 깨는 거는 제가 아니라 님이세요.
아, 예. <coughs> 그리고 오늘 딱 보면 좀 놀랄 거야.
<laughs>
저번 주하고 완전 달라요.
아, 알겠습니다.
완전 사람이 달라졌어. 나 갈게.
알겠습니다. 보여주시죠. 아, 이렇게 목이 타냐?
아, 또 괜히 또 긴장되고 그러네 약간. 손풀기 됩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예.
<laughs> 아, 그냥 예, 뭐 마음껏 마음대로 하세요.
이거 안 눌러졌어. 이거 좀 이상하다. 아니, 진짜 뻥이 아니고 진짜 안 눌러졌어. 아니, <laughs> 진짜 안 눌러졌어. 진짜 이상한데?
아, 네. 잘 눌리는데요?
야, 이거 씨, 야, 이거 씨. 솔직히 말할게. 아니, 진짜 이거 뻥카 날리는 게 아니고 나 휴대폰으로 연습했어.
아, 폰으로 하셨다고요?
그냥 한 번 더 해보고 진짜 이거 안 맞다 싶으면 나 폰으로 바꿔도 되지.
아, 예, 알겠습니다. 아, 폰으로 하셨다.
응, 진짜 폰으로 했어 나. 오이씨 망했다. 어이씨 망했다. 아, 진짜 감이 이상한데 이 폰은. 아, 이거 진짜, 진짜 이상하다.
아! 아우 씨.
아, 저 잠깐 눈물 좀 닦을게요. 예.
아니 이게 요거를 좀 적용해 볼게. 아니 솔직히 근데 <laughs> 여러분들, 야 이제 뭔가 아니 아니 진짜 내가 이게 폰으로 계속 연습하고 갤럭시 탭으로 내가 녹화를 했지.
아, 형. 아니, 잠깐만, 형, 이거는
이 진짜 뭔가 좀 이게 다르네. 이게 폰 이게.
아, 이게 진짜 본인 기기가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완전히 달라요. 이제 또 각진 거 쓰다가 둥그스름한 거 쓰잖아. 그럼 미끄러워.
맞아. 맞아.
진짜. 그런데 형, 양심이 없어?
<laughs>
아, 이건 진짜 형, 이거는 와, 나 진짜.
야 근데 솔직히 아니 근데 손풀기에 솔직히 한 몇 판은 줘야지. 그럼 내가 조금만 하고 니한테 딱 검사 맡을게.
아, 그쵸. 예, 예. 아니, 근데 안 봐도 될 것 같아. <laughs> 그렇지 지금. 부스터 구간도 정해져 있어, 노익은. 그러니까 그 진입각 탈출각 보고. 아, 형 지금 무슨 말인지 하나도 이해 못했지.
<laughs> 뭔 소리?
<laughs>
아, 씨. 와, 진짜. 아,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하면 지금 연습해본다 지금. 아, 진짜. 아, 진짜 이거 멘탈 나가네요. 나 지금 또 그 수렁에 빠졌어. 하면 할수록 실력 갑자기 또 떨어지는 구간 알죠, 여러분들? 이거 고수분들 다 인정하시죠?
아이고, 예, 밥이 왔어요.
뭐야 메뉴가 뭐 되게 푸짐한데요?
메뉴가 여러분 요즘 뭐가 핫해요?
오! 야 이거 나 겁나 먹어보고 싶었잖아.
<laughs> 요즘 핫한 밀리터리 버거. <laughs>
아 이거 광고 겁나 많이 봤는데.
아, 예, 밀리터리 버거.
야 이거 불고기 소스까지 다 있다. 이거 군대에서 먹던 그거다.
아, 딱 봐도 겁나 PTSD 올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야 그러면 이거 지금까지 좀 나 이제 배가 고파서 잘 안 되거든 연습이.
와. 형, 근데 이거를 그냥 주면 재미가 없고. <laughs> 아, 잠깐만.
아 좀 하지마 그냥. 나 먹고 해야 돼.
아, 잠깐만요, 잠깐만. 아니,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단 말이에요. 그죠? 아, 저번에 내가 그 뭐야, 김치볶음밥 먹을 때 내가 너무 놔줬어.
김치볶음밥.
연습이고 뭐고 아무것도 안 해오고 지금 와가지고 나한테 어떻게 깨니 빨리 알려달라고 하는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점프대까지 가는 게 사실 중요한 게 아니라 점프대를 뛰어넘어서 저는 또 그냥 기본적으로 점프대는 가게끔 사실 목적이 그거였는데 점프대 겨우겨우 도착해놓고 나 이거 했다, 나 숙제 성공했다 하고 저한테 이렇게 온 걸 봐가지고는 아, 이게 좀 정신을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할만한 걸로 주십시오. 초반 부스터 2개 모으기. 이거 솔직히 할 수 있어.
아하.
할 수 있고. 쇼코스 타기. 이게 아 그건가? 점프하는 거 옆에서 이렇게 건너뛰는.
어, 맞아. 그냥 쇼커스 타는 거, 쇼코스 타는 거.
이거 부스터 쓰면서 드리프트 하면 그냥 들어가는 거잖아.
맞아.
이거 너무 쉽고.
어, 맞아. 어, 너무.
치즈까지 마카로니 치즈 확보. 한 번도 안 떨어지고 이거는 그냥 하는 거야. 소스 일단 먹고 5번 이하로 부딪히기. 이거는 제가 3번까지 돼요. 마지막 패티가 좀 문제인데 이건 제가 지금까지 연습해본 결과 오늘은 솔직히 말할게요. 한 번도 통과 못했는데 바로 앞에서 멈췄거든. 요건 조금만 집중하면 돼. 멘트 안 치고 빡게만 하면 되거든요. 5개 다 먹을 수 있는데 괜찮겠어요?
된다고 이게?
되지. 갑니다.
볼게요.
<laughs> 나 진짜 빡게 갈게. 여러분들 멘트 못 칩니다. 시작.
자, 일단은 초반 부스터 2개 모으기니까 이거 바로 삭제 가능하거든요.
소리 겁나 키우고.
자, 제가 봤을 때는, 자, 어디 보자. 네, 지울게요. <laughs> 아, 예.
아니 나 빡기면 아니
아, 부딪혔어, 한번.
부딪힌 거 아니에요 방.
부딪혔어요. 한 번 부딪힌 걸로 해줄게요, 일단은.
아 너무 그렇게 안 봐주셔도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아, 네, 두 번.
아 나 이거 평소보다 더 못하는데?
세 번.
세 번까지만 딱 버티셔.
자, 여기 네,
이거 쇼코스인가? 아 부스터 아껴야 되는데. 아!
여기 쇼커스인데 그걸 다 그러면 그냥 오!
부스터! 오!
오!
<laughs> 역시!
<laughs> 오!
자 아직 뭐 한 개 빼고 지금 다 살았죠?
네, 네 번, 다섯 번이에요. 일단 다섯 번으로 야채는 잘 가시고.
와, 나 제트코스 이거 간만 됐어. 부딪히는 압박감 없다. 지금부터는 기록에만 중점 두겠습니다.
<laughs> 이제 대놓고 부딪히는 거 보소. <laughs> 쇼코스 못 탔는데?
아 이거 못하. <laughs> 진짜. 이거는 쇼코스 아니잖아. 아까 점프 쇼코스라며.
아, 이것도 쇼코스죠. 모든 쇼코스를 다 타야죠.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아 인정 인정. 아 내가 못했으니까 인정 인정.
네.
기록 그렇게 나쁘지 않아. 점프대까지 갈 수 있어 이거. 미친 집중력을 발휘하자. 부스터 계속 쓰면 갈 수 있다. 부스터 계속 쓰면 갈 수 있다. 부스터 계속 쓰면 갈 수 있다. 부스터 계속 쓴다.
아, 예.
아!
한번 떨어지기! 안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laughs> 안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부스터 계속 쓰면 간다.
<laughs>
부스터 계속 쓰면 가. 부스터 계속.
아, 네. 잘 봤고요. 여러분. 예, 그렇습니다.
몇 개 남은 거예요?
아, 예, 지금, 소스 하나 남았네요. <laughs> 약속하면 약속이니까요. 약속이잖아요. 그죠?
아 근데 나 이거 진짜 이거 신제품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거 야 진짜 이거 약간 추억 보정도 된다.
진짜. 나 옛날에, 와, PTSD 올 것 같아, 진짜로.
야 근데 군대에서 원래 빵 2개 줬나? 나 기억이 잘 아 2개 줬어?
2개 줬어요. 네, 저는 2개 줬어요.
근데 군대는 약간 찐 빵인데 이거는 구운 빵이네. 좀 차이가 좀 있네.
아, 맞아. 아, 냄새가 근데 진짜 좋다. 냄새 되게 좋아.
빼가세요.
아, 예, 예, 예. 얼른 가져가려고요.
근데 솔직히 저는 이걸로도 맛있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어요.
아, 그래요? 오.
야 진짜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푸짐해 보인다 이거. 그래 두 개 쌓아줘야지.
기가 막히게.
더블이야.
저 혼자 빅맥인데요, 거의 이거는.
햄버거. 예 진짜 그러네.
<laughs> 잠깐, 빅맥은 맥도날드잖아. <laughs>
진짜 광고 받은 것도 아닌데.
광고 아니에요? 롯데리아 혹시 관계자분들 보고 계세요? 솔직히 이거 애초에 요거는 좀 고증이 좀 많이 벗어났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아우 씨. 군대 맛 나? 어떤 것 같아? 솔직하게 맛 평가해줘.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군대 맛은 안 나요.
아, 군대 맛 아니야? 아, 그러면 뭐 나는 별로 부럽지 않네요. 저는 솔직히 군대 맛 기대했거든요. 근데 뭐 맛은 있어? 맛있는 편이야?
맛있어요.
맛은 있어?
맛은 있습니다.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비주얼이야 사실. 그래서 저는 먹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예.
저는 원래 먹는 방법이 있었어요. 원래 비누처럼 이렇게 풀세트로 한 개 먹고, 원래 빵 두 개잖아요. 한 개는 꼭 이렇게 먹었어요. 햄버거 먹을 때 항상 우유를 주는데 여기 좀 부어서 우유 넘치잖아요. 이 숟가락으로 퍼다 보면 이게 다 먹어. 결국에 흡수가 다 돼. 맛있게 드세요. 저는 계속 이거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흡수가 된다고?
자, 보시면 지금 우유를 다 먹었죠?
오, 진짜네?
여기서 이제 딸기잼을 딱 펴서, 이러면 식감이 되게 특이해. 스펀지에 물 찍 나오듯이 우유 착 나오면서 달콤하고 되게 맛있어. 이거 먹어보고 맛평가해.
부대가 어디시셨다고요? 54단? 자, 54단 강철 부대의 맛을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장급 돼야 먹을 수 있는 레시피였어. 솔직히 야, 억까하지 말고 제가 솔직히 말해줘야 된다.
결론적으로 맛없다 있다로 얘기하면은 맛있어요.
맛있지.
맛있고, 근데 식감이 좀 독특하네요. 딱 씹으면은 뭐 이렇게 과즙 찍 나오는 느낌. 아니, 솔직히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요, 그 눅눅한 신문지 씹는 느낌. <laughs> 아니, 형 그냥 형은 안 될 것 같아. <laughs> L1을 왜 따야 되는 거야?
나와의 약속이야 이거는. 내가 그 정도는 따야 되겠어. 그냥 그거야.
가끔 사람이 살면은 안 되는 거는 과감하게 포기할 때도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해. 왜냐면은 우리가 지금 공부해가지고 서울대 못 가잖아. 포기해야지. 그거랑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야?
아, 네. <laughs> 저, 뭐,
야, 근데 잠깐, 그럼 알았어. 혹시 프로게이머 이런 진짜 잘하는 사람들한테 수업 받으면 될라나?
안 돼. 안 돼요. 형, 포기해, 그냥.
예.
내가 형 L1 못 깨면은 내가 불닭볶음면 먹는다 그랬거든? 진짜 사활을 걸고 저는 했어요, 진짜로. 내가 진짜 나 매운 거 못 먹잖아.
야, 그러면은 한 번만 기회를 더 줘. 아, 네가 이렇게까지 건 걸 나 못 봤어.
나 진짜 사활을 걸고 한 건데.
<clears throat> 아니야, 그러면 진짜 나 연습 진짜 사활을 걸고 한번 해볼게.
<laughs>
미션 한 번만 더 줘. 솔직히 점프대 미션 줬을 때 난 일단 그걸 수행을 했어. 미션 하나만 더 줘봐.
알았어, 그래. 3단 점프 입구까지 가, 형.
그 3단 부서 입구 2주일 안에 하면 될까요?
3단 부스터. 2주 안 해요?
아니, 못할 것 같아 근데 진짜.